그 스티커라는 제목과 이 강한 topline 이 중간을 좀 찾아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그 주제를 좀 더 짙게 만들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Who put this all together? I'm the sticker for your love. 그러니까 보인다면 들린다면 바로 대답해 like baby.
그럼 너의 것이야. 더 올라와도 될 것 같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스티커 커보다는 그냥 like sticker.
스티커.
그냥 재밌고 그냥 익살스럽게.
네. 알겠습니다. Like a, 네. Like a sticker. Like a sticker. Baby, 겁을 내지 말아줘.
이것도 좋고.
Think about 내 별이.
그렇지.
네. 이끌리는
이끌리는 느낌.
이끌리는 느낌 세.
무거우면서도 그렇다고 막 폭발적인 화려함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절제된 그런 카리스마를 보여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너무 세게 나게 난리.
좋아요.
네.
이겁니다.
노래 비트나 그런 것들도 되게 파란 노래인데 되게 강력하고 중독성 있는 뭔가 딱 들으면 우리만의 색깔이 나오고 있는 노래다라는 생각을 해요.
골 아픈 세상은 신경 꺼. 너와 나의 역사만 써내려가.
You were gonna be only one. I love this melodrama. 너 없인 관객이 하나도 없는 그런 모노드라마.